애기는 어떻게 됐어요? 애를 돌려주셔야죠.
애기는 잘했습니다.
아, 좀 목소리 좀 듣게 해주세요.
애기 감기 기운이 있어서 감기약을 먹였더니 자고 있네요. 어, 자꾸 그러시면은
아,
그냥 잠들어 버리겠습니다. 오늘 인수할 때까지
여보세요?
애, 애 식사를 중지하겠습니다.
애는 괜찮아요?
전화, 다시 전화드리죠.
아까 목소리가 좀... 여보세요?
형호를 위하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가요? 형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형은 살아있는 거예요?
형호 죽기를 바라죠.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경 당시 서울 구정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이형호 군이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내 놀이터에서 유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월 십삼일 유괴된 지 사십삼 일 만에 서울시 송파구 팔팔도로 뚝방 아래 고수부지 배수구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시신은 두 손이 비닐끈으로 묶이고 입에는 노란색 비닐테이프가 붙여진 참혹한 모습이었습니다.
범인은 실종 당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모두 마흔여섯 차례 전화를 걸어와 몸값을 요구했지만 부검 결과 이영호 군은 유괴 당일 살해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칠 년에 영화로도 제작이 되어 다시 주목을 받았으며 삼십이 년이 지난 현재까지 범인이 잡히지 않아 아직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제십칠 회 실종아동의 날을 맞이하여 실종아동 부모님들의 아픔에 조금이라도 동참하고자 저희 방송에서도 이 사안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이 여러분께 전해지고 널리 퍼져서 실종아동을 애타게 기다리는 부모님들께 작은 힘이라도 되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선 실종아동의 현황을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해마다 실종아동 신고수는 이만 건가량으로 그중 구십구 퍼센트는 일 년 안에 가족을 찾았지만 일 년이 지나도록 가족 품에 돌아가지 못한 아동도 누적 팔백칠십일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실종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실종아동의가 아닌 실종아동 등의로 되어 있는 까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동 등이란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가. 실종 당시 십팔 세 미만인 아동. 나. 장애인복지법 제이 조의 장애인 중 지적장애인, 자폐성 장애인 또는 정신장애인. 다. 치매관리법 제이 조 제이 호의 치매 환자입니다. 이 법안에서 지문 등 사전 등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도입된 지문 등 사전 등록 제도는 보호자가 혹시 모를 실종 사건에 대비해 아동의 지문, 사진, 보호자 연락처 등을 경찰의 정보 시스템에 등록하는 제도입니다.
등록 대상은 십팔 세 미만 아동, 지적, 자폐, 정신장애인, 치매 환자 등인데 그 등록률은 아동이 오십구 점 육 퍼센트, 장애인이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치매 환자가 삼십이 점 사 퍼센트에 그치고 있어 제도의 실효성을 높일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민간에서도 실종아동을 위한 지문 사전 등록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일 빈번하게 아동 실종이 일어나는 곳이 백화점이나 대형 쇼핑몰인데요. 신세계 백화점과 스타필드에서는 매년 오월에 방문 어린이를 대상으로 지문 사전 등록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종 아동을 찾는 데에는 경찰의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에서 언급했지만 우리나라는 치안이 안전해서 실종 아동을 찾는 비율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경찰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경찰이 실종 아동을 찾고 범인을 검거하는데 얼마나 각고의 노력을 경주하는지 느낄 수 있는 영화 한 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영화 스트레인저. 이 영화는 이천삼 년 호주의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호주 퀸즐랜드에서 실종된 당시 십삼 세 다니엘 모콤베는 결국 팔 년이 지난 이천십일 년 시신으로 발견되었는데요. 실제로 호주에서는 이 사건을 가장 고통스럽고 가슴 아픈 아동 납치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장기 미제로 남아있던 이 사건을 담당한 경찰들은 실종 아동을 찾기 위하여 잘 짜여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가짜 마약 범죄 조직을 만들어서 경찰들을 마약 판매 조직원으로 위장시켰습니다. 그리고 심증이 가는 범인을 그 조직 안으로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범인과 유대관계를 쌓은 경찰은 그로부터 범행을 자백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처음에 경계를 감추지 않았던 범인은 결국 긴장의 끈을 놓고 실제로는 경찰인 마약 조직의 동료에게 범행을 털어놓게 됩니다. 경찰은 범인의 자백을 바탕으로 실종되었던 다니엘 모콤베의 시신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의 시신은 실종 팔 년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죠. 실제로 마약범죄 조직원들로 위장한 경찰관들은 개인의 안전을 담보할 수 없는 장기간의 잠입수사로 인해 심각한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았던 경찰관들의 책임의식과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인상에 많이 남았던 장면이 있는데요. 수사가 일단락된 후 비로소 참았던 눈물을 흘리는 잠입 경찰 마크의 모습. 강인해 보이기만 했던 경찰관들의 고통에서 인간적인 연민이 느껴졌습니다. 그럼에도 그 힘든 수사 끝에 다니엘 모콤베의 주검을 찾음으로 인해 실종자 가족들은 큰 위로를 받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다시 한번 경찰분들의 노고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실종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라고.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와 이유가 있지만 사람이 실종되는 것에 그만한 이유라는 것이 존재할까요? 실종아동 사건은 그럴 수 있다고 타당화되어서도 또한 그렇게 묻혀져서도 안 되는 너무도 큰 사건이며 사고입니다.
그렇기에 작은 단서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아서 장기미제 서랍 속 서류뭉치로 남겨져선 절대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식이 실종되었던 그 시간 그 자리에 멈춰있는 가족들의 아픔과 비탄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경찰의 역할과 노고에 이어서 이번에는 실종 아동을 찾는 정부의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실종 아동을 찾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에 대해서 아시는지요? 바로 유전자 검사 제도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당시 만 사 세였던 미연이는 시장에서 오빠의 손을 놓쳐 실종되었습니다.
실종 아동과 가족은 서로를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안타깝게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그리워하다 시간이 흘러 육십이 년 만에 가족을 찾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가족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장기 실종 아동과 가족의 극적 상봉에는 유전자 검사 제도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유전자 검사 제도의 대상은 실종아동 본인과 실종아동을 찾는 가족입니다.
검사 대상자는 가까운 경찰서에 방문하여 유전자 검사를 요청하고 검사 대상자임을 확인한 후 유전자 검체를 채취합니다.
지금까지 유전자 검사로 육백여 명의 실종아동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지만 여전히 천여 명의 장기 실종아동이 가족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실종 아동이라고 생각되거나 실종 아동을 찾는 가족이 있다면 가까운 경찰서에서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종아동들이 다시 살아 돌아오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실종아동 여러분의 사진을 올려봅니다.
영상의 마지막까지 주의 깊게 살펴봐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시청 마지막까지 부탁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